어, 반도체나 어떤 컴퓨터나 뭐 어떤 기타 뭐 다른 기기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인데, 뭐, 뭐 티비 안에서도 할 수 있고요. 어, 어떤 하나의 전선 피복 안에 대중소다 그래 서로 굵기가 틀린, 예, 구리선들을 배치했을 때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고자 하는 원리를 따라서 제가 제 이론입니다. 서로 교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파장 형태의 주파수 형태의 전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걸 유선 안에서 멀리, 예, 유선 안에서 하면 유선 안에서 전파 형식이 되어서 멀리 빠르게, 예, 전파 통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제 기술입니다. 근데 이것을 약간 떨어진 형태로 동일한 구조의 전선 피복 안에 대중소 서로 틀린 굵기의 구리선을 배치해서 파장으로 만드는 이 신호를 약간 선을 연결하지 않고 멀리 약간 떨어졌을 때 전력을 같이 걸어주면, 예, 둘이 같이 통신이 무선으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이렇게 같은 전파끼리 공명 현상을 일으킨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광섬유도 이런 식으로 서로 빛이 교류할 수 있도록 대중소 이렇게 만들어, 이것도 파장, 광섬유 파장으로 만들어서 약간 떨어진 곳에 광섬유 파장으로 동일하게 걸어줬을 때 이 빛과 빛이 연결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걸 광섬유 광통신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것도 한번 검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기술 구조를 따라서 어, 무선 신호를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입니다. 어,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네. 어, 제 방식이 어떤 전기 충전 방식인데, 뭐 그 스마트폰 충전도 될 수 있고요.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통해서 어, 이것을 어, 그 충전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것을 출력을 강하게 하면 되죠. 그래서 뭐 그러면 내가 뭐 이렇게 드론에서 드론으로 전파를 쐈다 그러면 전파를 쐈다 그러면 지금도 위성에서 microwave 전파로 해서 지상으로 태양빛을 통해서 이렇게 전력을 만들어 가지고 지상으로 이렇게 보내는 실험들이 다 했지 않습니까? 이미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래서 그 부분이 상업화 되겠죠, 나중에. 그래서 실험 형태로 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 드론에 이게 전파를 공급을 할 때 서로 파형이 같은 여러 개의 무선 전파를 어, 보내게 되면 그중 하나는 그렇죠. 적군인지 아군인지 분별을 해야 되니까 어, 비밀번호 또는 암호문 이런 방식으로 해서 서로 암호 해독이 맞아야지, 서로 맞아야지 이쪽 것을 전파를 수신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그런 형태로 해서 전기, 이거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전기차도 이런 식으로 무선 충전, 로봇 같은데, 이제 앞으로 로봇 같은 데도 많이 이렇게 자율주행 로봇이 이제 많아지거나 또는 군사용 로봇들이 이제 숫자가 많아질 때 일일이 와서 충전해도 되지만은 전기로 움직이는 로봇들이 있잖아요. 뭐 그거를 음, 그렇죠. 무선 전파 방식으로 해서 어, 쏴가지고 출력을 얻어. 그 중에 하나는 그렇죠. 비밀번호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전파 하나는, 나머지는 출력을 받아가지고 전기화시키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뭐 전파는 무엇입니까? 전파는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는 전파로 바꿀 수 있고, 전파는 <laughs> 그렇죠. 전파는 전기로 바꿀 수 있고, 둘 다 그냥 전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선 어떤 어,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가지고 이렇게 예, 드론에다가 충전하거나 전기차에 충전하거나 로봇에 충전하는 이런 구조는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건 휴대폰에도 충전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예, 휴대폰에도 어떤 충전센터가 있다 그럽시다. 충전센터가 어디가 있는데 휴대폰에 뭐 카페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카페 바깥에 설치해 놓을 수도 있고, 뭐, 뭐 설치하는데 뭐 이렇게, 그죠? 마음이죠. 그 사람 마음이죠. 그래서 휴대폰을 자동차에 앉아 있어 가지고 뭐 그 뭐 주차장에서도 충전할 수 있고, 충전기가 있으면 그것을 이렇게 자기가 고객 서비스에 가입이 돼 있어야죠. 충전기가 있다 해서 멋대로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요금을 지불해야 되니까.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앱이 있어서 탁탁탁 누르면 그쪽하고 이제 그쪽 충전기하고 나하고 서로 소환이 되는 거예요. 신호가 연결이 되고 띠띠띠 누르면 전파가 오면은 내가 비밀, 하나는 비밀번호 방식이죠. 툭툭툭 눌러서 맞으면 비밀번호에서 수신을 해갖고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충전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로 충전이 한다는 거죠. 이, 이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 뭐, 뭐, 뭐 전기차다 또는 전기 택시다 이랬을 때도, 전기 뭐 어, 드론이다 했을 때 숫자가 많을 수 있죠. 숫자가 많아도 한꺼번에 예, 무선으로 어, 이렇게 전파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입니다. 지금도 이제 블루투스로 이렇게 무선 충전하는, 블루투스처럼 약간 떨어져서도 휴대폰 충전하는 기술이 있죠. 제 방식은 아주 이렇게 신호가 멀리 갑니다. 이해가 가시죠? 어, 그런 방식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그 일정 부분, 그러니까 뭐랄까, 충전소, 하늘에 다, 하늘에, 하늘에 달리는, 하늘에 날아다니는 드론 충전소가 있어가지고 그쪽에다가 내가 전파를 쏘고 거기서 충전을 미리 배터리에다 많이 저장해 가지고 하늘에 떠다니는 어떤 어, 뭐 드론, 그렇죠. 뭐 이십 대 한꺼번에 전파를 갖다가 통해서 어, 충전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 이제 무선 하늘에 떠다니는 무선 드론 충전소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 어, 자동차도, 어, 자동차 같은 경우나 이랬을 때도 배터리 싣고 다니면서, 또 자동차나 트럭이나 배터리 싣고 다니면서 어, 그것을 어, 거기서 전기 자동차에 유선으로 연결하지 않고 무선으로, 무선으로 전력을 충분히 탑재하고 있어서 어, 뭐 야외에서 군사 차량이 갔다 그러면 전기로 움직이는 차량이 혹시라도 있다, 로봇이 있다, 로봇도 전기로 움직이거나 그러면 그때 이제 무선 전파로 이런 어, 하늘을 날아다니는 전기 충전소, 하늘을 이렇게 땅 위를 트럭 같은데 싣고 달리는 전기 충전소가 있어서 무선으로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전기를 충전할 수 있을까요? 한꺼번에 뭐 한 대가 아니라 유선으로 뭐 몇 대 못하죠. 그런데 무선으로 하면은 예, 그렇죠. 숫자를 몇십 대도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 이런 형태의 충전소를 만드시면 제, 제 기술 구조가 충전 방식, 충전소 이런 거 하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이제 거리가 좀 떨어져 있을 때 이런 하늘에 다니는 무선 드론 충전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예. 아, 원래는 이제 모선에서, 모선에서 이렇게 작은 충전소들이, 금, 드론 충전소들이 나와가지고 원래 이렇게, 예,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미리 보내갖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식이거나, 아니면 본부에서, 어, 드론 충전소들을 충전, 어, 보내가지고 하늘에서, 어, 직접 공중급유기 형태, 예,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전체적인 무선 전파를 보내서 거기서 충전하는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뭐 전기 자동차도 그렇게 할 수 있고 로봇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그, 어, 증발기의 형태, 네, 에어컨 같은데 이렇게 증발기의 형태를, 어, 원형 코일, 원형 코일식으로 이렇게 해서 서로 굵기가 틀린, 예, 증발기를, 어, 배치를 해서 이렇게 표면적을 넓게 해서 증발기를 원형 코일식으로 해서 다시 나오면 되니까 이제 보일러에 이렇게 엑셀관 깔아 놓은 거죠. 이렇게 동그랗게 했다 다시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런 방식으로 해서 표면적을 넓게 하기 위해서 증발기를 구조를 물론 사각으로 하셔도 이렇게 어떤 명으로 하셔도 되는데 서로 굵기가 틀린 증발기를, 어, 이렇게 대중소다 그러면 배치해 가지고 냉기다 그러면 냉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든, 어, 그런 구조도 제 기술 구조입니다. 압력밥솥 같은 열 코일, 열 코일, 열을 이렇게 전기를 일해 가지고 열로서 데우는 코일도, 어, 서로 대중소다 두께를 틀린 열 코일을 같이 붙여 놓으면은 강한 열이 일어납니다. 이런 방식의 열 코일, 히터, 히터기에도 사용할 수 있겠죠. 어, 뭐 난방, 난방 히터기 이런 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아니면 뭐 이렇게 전기 용접기다, 전기 용접기다, 전기 가공기다 그러면 그것도 금속관, 서로 열 코일로 하든지, 예, 금속관이 있다 그러면 열 코일로 할 수도 있죠. 열 코일로 할 수도 있고 금속 이렇게 전기가 흐르는 이런 것들을 어, 전기를 흘려보내주면 서로 두께가 틀린 열 코일들이 예, 대중소다 있으면 강하게 하면 거기 열이 강하게 발산합니다. 이런 식의 서로 융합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서로 모든 만물은 평균하고자 하는 원리를 따라서 어, 이렇게 강하게 예, 그쪽에 예, 열이 일어납니다. 이런 형태를 어, 전기 인두기나 전기 용접기 뭐 이런 것들을 전기 가공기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제가 제가 쓴 글을 쓴 거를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하도 많은 기술을 제가 발표를 해가지고 아... 네. 나.